어두운 새벽입니다. 집안은 고요한데 침대 옆 탁상 시계에서 초침 소리만 또각또각 울립니다. 이불 속에서 몸을 뒤척이던 한 어르신이 조심스럽게 눈을 뜹니다. 허리와 무릎이 동시에 뻐근하게 쑤시고 아랫배가 묘하게 불편합니다. 또인가. 입술을 꾹 다문 채 한숨이 코끝에서 길게 새어나옵니다. 화장실 불을 켜는 순간 형광등의 차가운 빛이 눈을 찌르고 차가운 타일 바닥이 맨발에 닿습니다. 잠은 이미 끊겼고 다시 잠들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이 장면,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어르신들께 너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밤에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심지어 네 번까지 화장실을 다녀오고 나면 아침엔 머리가 무겁고 몸은 납덩이처럼 느껴집니다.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고 집중력은 떨어지고 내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병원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원래 그렇습니다. 전립선 때문일 수도 있고요. 수분 섭취 줄이세요. 이뇨제 드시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아무도 자세히 말해주지 않은 생활 속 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것은 비싼 약도 아니고 특별한 치료도 아닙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 그런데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드시느냐에 따라 밤새 숙면을 돕고 야간 소변 횟수를 눈에 띄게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잠깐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에이, 바나나 하나로 그게 되겠어? 그 반응 너무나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바나나를 아침 공복에 급하게 혹은 식후 디저트처럼 무심코 드시기 때문입니다. 그 방식으로는 오늘 말씀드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수면의 질과 야간 소변은 단순히 방광 문제만이 아니라 신경계 안정, 근육 이완, 호르몬 리듬, 전해질 균형과 깊게 연결돼 있습니다. 밤이 되면 우리 몸은 조용히 전환 스위치를 눌러야 합니다. 심장은 속도를 늦추고 근육은 풀어지고 뇌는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전환이 매끄럽지 않으면 몸은 계속 깨어 있으려 하고 방광은 사소한 자극에도 민감해집니다.
그 결과가 바로 자주 깨는 잠, 잦은 야간 소변입니다. 한 요양병원에서 야간 소변 때문에 고생하던 어르신들을 관찰하던 간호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덜 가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잠들기 전 몸이 느슨해진 상태였어요. 여기서 핵심은 느슨함입니다. 바나나는 이 느슨함을 돕는 성분을 아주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공급하는 식품입니다. 칼륨, 마그네슘, 트립토판, 그리고 천천히 작용하는 자연 당분까지. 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혈당을 흔들고 밤중에 더 자주 깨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노인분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바나나 섭취 방식, 밤에 먹어야 할 정확한 타이밍, 바나나 하나로 숙면 효과를 배로 만드는 조합, 실제로 야간 소변 횟수가 줄었다고 말한 실제 사례, 이 네 가지를 차분하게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빠르게 소비하고 넘기는 영상이 아닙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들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르신의 오늘 밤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필요한 이야기만 남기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 화장실 불을 켜는 횟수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난 뒤 설거지 소리가 부엌에서 잦아들고 거실 티비에서는 낮은 뉴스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배는 그럭저럭 부른데 입이 살짝 심심해지는 시간입니다. 이때 많은 어르신들이 아무 생각 없이 바나나를 집어 드십니다. 과일이니까 괜찮겠지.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 하지만 바로 이 타이밍, 저녁 식사 직후 바나나 섭취가 밤잠을 망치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나나는 분명 좋은 과일입니다. 문제는 언제 먹느냐입니다. 저녁 식사를 막 마친 상태에서는 혈당이 아직 완전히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때 바나나의 당분이 더해지면 몸은 조용히 흥분 상태로 들어갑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속에서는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혈당이 다시 한번 출렁이고 인슐린이 분비되며 신경계는 아직 활동 시간이라고 착각합니다. 그 결과 잠자리에 들었을 때 몸은 누워있지만 뇌는 계속 깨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눈은 감았는데 귀에는 작은 소리까지 또렷이 들리고 다리는 묘하게 근질거리고 배 아래쪽이 예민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방광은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반응합니다. 조금 찼을 뿐인데도 화장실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보내는 것이죠. 한 비뇨기과 전문의는 노년층 야간 소변의 원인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방광 용량보다 신경계 과민 상태가 더 큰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밤에 소변이 잦은 어르신들 중 상당수는 방광이 문제가 아니라 몸이 잠들 준비가 안 된 상태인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밤에 세 번 이상 화장실을 다녔던 한 어르신은 저녁마다 식사 후 바나나를 반 개씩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소화 잘 되라고 먹는 거지. 손을 가볍게 흔들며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식후 바나나를 끊고 섭취 시간을 조정한 뒤 첫 주에는 두 번, 둘째 주에는 한 번, 어느 날은 아예 아침까지 깨지 않고 주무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어제는 화장실 불을 안 켰어요. 그 목소리에는 놀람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나나는 아예 밤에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잘만 먹으면 노인분들 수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 완전히 소화된 후에 먹는 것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최소 이 시간 반에서 삼 시간이 지난 시점, 위가 편안해지고 몸의 열이 가라앉는 그 시간대가 바나나가 제 역할을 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바나나는 빠른 에너지원이 아니라 신경을 가라앉히는 재료로 작용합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트립토판은 수면 호르몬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다리가 당기거나 종아리가 쥐가 나던 어르신들이 이 시간대 바나나 섭취 후 밤에 다리가 편해졌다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몸이 느슨해지면 방광도 함께 느슨해집니다. 그 결과 소변 신호는 줄어들고 잠은 깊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나나를 그냥 먹느냐, 어떤 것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조합을 잘못 고르면 오히려 새벽에 더 자주 깨는 경우도 생깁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노인분들이 바나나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 숙면 효과를 확실히 끌어올리는 최적의 조합, 실제로 요양병원에서 관찰된 변화를 차분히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아, 내가 딱 이 시간에 먹고 있었구나 하고 느끼셨다면 이미 절반은 바뀐 겁니다. 다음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밤이 깊어질수록 집안의 공기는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창밖에서는 차 소리도 뜸해지고 시계 초침 소리마저 더 크게 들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어떤 어르신은 조용히 물을 한 컵 따르고, 어떤 어르신은 무심코 과자를 집어들고, 또 어떤 분은 바나나 하나면 괜찮겠지 하며 껍질을 벗깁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밤을 결정짓는 갈림길이 생깁니다. 바나나는 혼자 먹을 때보다 어떤 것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숙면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노인분들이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나나 우유. 이 조합 의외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우유 마시면 잠 잘 온다길래 부드러워서 속도 편할 줄 알았지. 하지만 노년기에는 우유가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우유 속 유당은 소화가 느린 편입니다. 바나나와 함께 들어가면 위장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배가 더부룩해지며 잠든 뒤에도 몸은 계속 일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배 안에서 묵직한 압박감이 느껴지고 그 압박은 방광을 아래에서 자극합니다. 겉으로는 소변이 많이 차지 않았는데도 자꾸 신호가 오는 이유, 바로 이 내부 압박 때문입니다. 실제 요양병원에서 밤마다 복부 팽만을 호소하던 어르신들 중 우유 섭취를 조절하자 야간 각성이 줄어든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바나나 꿀. 꿀은 몸에 좋잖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밤에는 다릅니다. 꿀은 빠르게 흡수되는 당분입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짧은 시간 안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이 혈당 변동은 새벽 이십삼 시 갑작스러운 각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가슴이 살짝 두근거리고 입이 마르고 괜히 화장실을 가고 싶어지는 바로 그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바나나는 무엇과 함께 먹어야 할까요? 바나나 따뜻한 물 한 컵. 의외로 너무 단순해서 많은 분들이 지나칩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노인분들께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관의 긴장을 풀어주고 바나나 속 미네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입안에 남는 단맛은 줄고 몸 안에서는 차분한 이완이 시작됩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종아리의 묵직함이 풀리고 눈꺼풀이 서서히 무거워집니다. 한 간호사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날 밤 잘 주무신 어르신들은 말수가 줄고 숨이 깊어져 있었어요. 이게 바로 몸이 잠들 준비가 된 신호입니다. 바나나 소량의 견과류 딱 서른네 알. 여기서 말하는 견과류는 호두나 아몬드처럼 기름기가 과하지 않은 종류입니다. 소량의 지방은 바나나의 당 흡수를 늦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그 결과 밤중 각성 없이 잠이 더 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한 줌이 아니라 딱 서른네 알입니다. 그 이상은 오히려 소화 부담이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밤마다 두세 번씩 화장실을 가던 어르신이 잠들기 사십 분 전 바나나 반 개와 아몬드 세 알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컵을 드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어느 날은 아침 햇살이 들어올 때까지 눈을 뜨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화장실 생각이 안 나더라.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의 고생이 느껴졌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 이틀의 효과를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노년의 몸은 천천히 반응합니다. 하지만 한번 균형이 잡히면 그 변화는 오래갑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바나나를 몇 시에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전립선방광 약을 드시는 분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점, 이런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면 안 됩니다라는 예외 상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셨다면 이미 오늘 밤 어르신의 수면은 이전과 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그 마무리를 지어드리겠습니다. 밤이 완전히 내려앉은 시간입니다. 거실 불은 꺼지고 작은 스탠드 조명만 희미하게 방을 비춥니다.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커튼을 아주 살짝 흔듭니다. 이 시간 몸은 이미 하루를 정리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습관 하나 때문에 몸은 자꾸 깨어 있으려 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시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몇 시에 먹어야 하는 거야? 잠자기 직전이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자기 직전은 아닙니다. 졸릴 때도 아닙니다. 바나나를 가장 잘 받아들이는 시간은 졸리기 시작하기 사천육십 분 전입니다. 이 시점은 몸이 아직 완전히 잠들지는 않았지만 신경계가 서서히 내려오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바나나를 섭취하면 바나나 속 트립토판이 수면 호르몬의 재료로 천천히 쓰이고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과 신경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하지만 잠자기 직전에 먹으면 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작은 움직임이 방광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눕기 최소 삼십 분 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 이 원칙이 중요합니다. 전립선 약, 방광 약 드시는 분들 꼭 들으세요. 여기서 많은 어르신들이 불안해하십니다. 나는 전립선 약 먹는데 괜찮을까? 이뇨제 먹는데 더 자주 마렵지 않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바나나 반 개 이하. 물은 따뜻하게 소량.
약 복용 직후는 피할 것. 특히 저녁 약을 드신 직후 바나나를 드시면 위장 자극과 함께 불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소 약 복용 후 일 시간 이상 지난 뒤가 좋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약을 오래 복용하던 한 어르신은 밤에 물만 마셔도 화장실 간다며 과일을 아예 끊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섭취량과 시간을 조절한 뒤 바나나 반 개를 졸리기 오십 분 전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자 오히려 야간 소변 횟수가 줄었습니다. 담당 간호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이 먼저 가라앉으니까 방광이 덜 예민해졌어요. 이게 바로 몸 전체의 이완이 야간 소변에 영향을 주는 이유입니다. 이런 분들은 바나나를 조심하세요. 모든 음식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바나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녁만 되면 속이 더부룩해지는 분, 바나나만 먹으면 트림이 잦은 분, 밤에 혈당이 자주 떨어지는 분, 과일만 먹어도 잠이 깨는 분, 이런 경우에는 바나나가 몸에 맞지 않거나 섭취량이 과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드시지 마시고 양을 줄이거나 아예 다른 방식으로 수면 루틴을 잡는 게 맞습니다. 중요한 건 따라하기가 아니라 내 몸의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밤에 자주 깨는 문제, 야간 소변 문제는 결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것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몸이 잠들 준비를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억지로 잠자리에 눕기 때문에 생깁니다. 바나나는 그 준비를 돕는 도구일 뿐입니다. 주인공은 어르신의 몸입니다. 섭취 시간, 섭취량, 함께 먹는 조합, 그리고 며칠간의 관찰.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밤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눈을 뜨지 않고 아침 햇살에 눈을 뜨는 순간 몸이 가볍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화장실 불을 켜지 않은 밤, 그 조용한 평안이 어르신의 하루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한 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마세요. 오늘은 시간만, 내일은 약만, 그렇게 하나씩 바꾸면 됩니다. 몸은 생각보다 잘 기억합니다. 이 영상이 오늘 밤 어르신의 잠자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